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344강 요한도 살렘 가까운 애논에서 세례를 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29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기 요한에 관해서 말씀을 나눠보는데요. 우리가 세례 요한에 관해서도 오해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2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도 살렘 가까운 애논에서 세례를 주니 거기 물들이 많음이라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한이가 나왔는데요. 요한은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내 뒤에 오시는 이제 예수님을 이제 설명을 하면서 나는 예수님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하면서 겸손한 그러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알고 요한이도 예수님을 맞아 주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1절에 보시게 되면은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호세아 10장 1절에 보시게 되면은 예수님의 열매로서 예수 믿는 자를 이제 상징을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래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같이 내려오는 거를 누가 봤냐면 세례 요한이도 같이 봤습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그러한 음성을 세례 요한도 같이 듣고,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구나라는 것을 세례 요한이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겸손한 세례 요한이 어느 날 갑자기 의심이 들어오고 예수님을 배반하기 시작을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오리까. 그래서 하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그리고 하늘이 성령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같이 내리는 것을 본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오실 그이가 진짜요? 당신이 가짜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의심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이제 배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4절에 보시게 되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예수님이 그 요한의 제자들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하여 이제 실족을 하지요. 마태복음 11장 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는 예수님을 보고 실족을 했습니다. 하늘의 소리도 듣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도 예수님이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있었지만 왜 실족을 했냐면 마태복음 11장 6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진 것도 많고 학벌도 좋고 인물도 잘생기고 많은 사람에게 알려진 이 세례 요한이는 가정도 풍부를 해서 지금으로 말하면 밍크옷 그러한 옷을 입을 정도로 풍족한 그러한 가정생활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유명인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습이 초라했지요. 예수님은 걸사였습니다. 걸사는 거지 선생님이었죠. 먹을 것도 때때로는 없으셨고요. 예수님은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처럼 초라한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늘의 아들의 음성을 들었는데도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육신의 모습을 보고 실족을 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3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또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이렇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것을 본 그러한 요한이었는데 실족을 했단 말이죠. 요한복음 1장 33절에 보시게 되면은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시니, 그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시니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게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인 줄 알라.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그러한 음성까지 들은 이 세례 요한이가 실족을 하였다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죠. 요한복음 1장 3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는요, 요한이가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를 했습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이 천국을 가지 못했다는 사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가장 큰 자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유명 인사가 된 것이죠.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그래서 천국에 예를 들어서 100만 번이 이제 마지막 천국 주자라면 그 100만 번보다도 더 못한 자라는 것이죠. 여기 천국에 못 갔다는 얘기입니다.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는 크다고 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천국에 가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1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제 증거를 했다가 나중에 가서는 마음이 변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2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이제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을 했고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그래서 그리스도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그래서 자기가 증거를 해야 되는데 제자들한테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 앞에 보내신 자를 증거할 자는 너희 제자들이라고 제자들한테 책임 전가를 한 그런 세례 요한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만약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잘 되면 나도 잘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가정에서 엄마 아빠를 향하여 나의 자녀가 엄마 아빠는 잘 되고 흥하고 나는 망해버릴 거야. 이렇게 말하면은 마음이 아프죠. 마찬가지로 이 세례 요한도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언뜻 보면은 겸손한 말 같지만 너무나 막말을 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잘 되면 나도 잘 돼야 그게 당연한 것인데 자기가 말하기를 예수님은 흥하고 나는 쇠한다. 이 말대로 이 세례 요한은 천국에 가지 못한 자가 되었죠. 마태복음 11장 11절에 보면은 극히 작은 자라도 천국에서는 세례 요한보다 더 크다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막말한 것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26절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요한에게 와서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이렇게 이제 망언을 한 것입니다. 곧 선생님이, 여기에서 선생님은 요한입니다. 요한이 증거하시던 자가 세례를 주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업신여기는 그런 말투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에 보시게 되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셨고요. 예수님은 이 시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보내시며 진리의 성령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셨으므로 이 시대는 진리의 성령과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주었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다녀야지. 만약에 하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을 들었으면 자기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뒤를 쫓아야 되는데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자기도 세례를 주었다는 것은 예수님을 대적하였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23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주니 거기 물들이 많음이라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 주는 것을 뒤따라 다니면서 도와야 되는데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준 것은 예수님을 대적한 그러한 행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인 예수님이 겸손한 마음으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이제 받으셨지요. 마태복음 3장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란 음성을 세례 요한도 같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이러한 하늘의 음성을 듣고도 예수님을 배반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3절을 보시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예수님한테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그리스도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이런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실족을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1장 6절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세례 요한보다 월등히 가진 것이 없으셨죠. 초라하고 배고프시고 말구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그러나 세례 요한은 아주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약대 털옷을 입을 정도로 생활도 부유하고요. 그러나 나중에 이제 실족을 하였죠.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을 보고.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보고 쫓아가야지 외적인 모습을 보고 쫓아가면은 다 실족을 합니다. 예수님 시대나 지금 시대나 똑같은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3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세례 요한은 실족을 했지요. 요한복음 1장 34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이때만 해도 하나님의 아들을 이제 증거를 했습니다. 요한이. 그런데 나중에 제자들한테 그 책임 전가를 했지요. 요한복음 3장 28절을 보겠습니다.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그래서 요한이 제자들한테 책임 전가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요한은 천국에 가지 못했죠. 마태복음 11장 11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했고 멋진 사람이었지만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그래서 천국에 못 갔다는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것도 망언을 한 거죠. 예수님이 흥하면 나도 흥하고 예수님이 망하면 함께 망하는 것이지 지가 흥하고 나는 쇠어야 한다고 이게 겸손한 말이 아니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망언을 한 것입니다. 망하는 내용을 한 가지 더 보시면 요한복음 3장 26절 저희가 요한에게 와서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그래서 요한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이렇게 이제 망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시면 344강 요한도 살렘 가까운 애논에서 세례를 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